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러시아하고 미국과 첨예하게 지금 대립하고 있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말미암아 미국과 나토를 중심으로 러시아와 지금 대결을 벌이고 있는데, 이거 지금 뭐 일촉즉발 사, 상황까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 러시아 군용기 여덟 대가 오호츠크해, 이 오호츠크라는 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북방열도라고 하는 중국의 꾸릴 열도가 있는 이쪽에 오호츠크해라고 합니다. 그 오호츠크해를 통해서 일본 동해까지, 일본 용해는 용공은 침범 안 했지만 그래서 일본 쪽으로 약 여덟 대의 군용기가 군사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일본은 급기야 자기의 전투기들을 발진시켜서 경계태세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자기네들은 국제법을 준수하고 일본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아마 일본 영공에 침입하는 걸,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일본에도 아디즈가 있죠. 이제 방공식별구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일본 비행기가 신속하게 급발진해서 저지시켰다고 하는데, 이번 이 전투기들이 아주 요란한 전투기들입니다. 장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전략 폭격기와 그리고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들이 이 전략 폭격기 두 대를 호위하면서 일본해 쪽으로 군사훈련을 전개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 군용기가 오호츠크해를 거쳐 동해와 태평양을 왕복 비행하는 것에 대응해 일본 자위대 전투기가 긴급 발진했다. 그러니까 십육 일이죠. 교도통신에 의하면 어제 러시아 정보수집기 한 대와 러시아 국적으로 보이는 항공기 여덟 대, 총 아홉 대인데 러시아 국방부가 밝힌 것은 이 정찰기 한 대와 그리고 전략 폭격기 두 대, 그리고 전투기 여섯 대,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 여섯 대로 발표했습니다. 태평양을, 오호츠크해를 경유해서 동해와 태평양을 오가는 장거리 비행은, 비행한 사실을 십오 일 러시아가 이 비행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이 발표했죠. 그리고 자기 전투기들을 이걸 대응해서 급발진했다고 합니다. 자, 카디즈라고 하는 우리, 우리 한국의 방공식별구역을 무단으로 진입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중국 비행기와 중국 전투기와 이 러시아 전투기들이 연합훈련을 하면서 우리 이 서로 중국 비행 전투기도 그렇고 러시아 전투기도 우리 쪽에 이 방공식별구역까지 진입해서 우리도 여러 차례 전투기들이 발진한 사실이 있는데, 그렇다면 최근에는 왜 이렇게 오호츠크해를 경유해서 동해, 일본 동해 쪽으로 장거리 비행하는 이런 일을 군사훈련을 실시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지금 러시아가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십오일 날 회담이 있었습니다. 이 화, 화상정상회담 때 대항해서 군사협력이든 경제협력이든 정치협력이든 긴밀하게 공조할 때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게 강력히 항의도 했죠. 미국과 일본은 중국을 대만이 침공을 한다면 군사적으로 개입하겠다는 것을 여러 차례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도 얼마 전에도 여러 차례 일본 지금 기시다 정부가 아닌 아베 전 총리가 여러 차례 강경 발언을 해서 그 열받은 이 중국 정부가 일본 대사를 불러다가 강력히 항의하고 초치한 일까지 벌어졌는데 이 또다시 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가 또다시 중국을 자극하는, 중국을 겨냥한 일본이 만약시, 아, 중국이 만약시 대만을 침공한다면 이것은 파국적 결과를 날 거라고 한 발 더 나가서 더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열리는 이 동계올림픽에도 보이콧 해야 된다는, 즉 외교적 보이콧, 고위급 인사를 파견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도 함께 말이죠. 자, 이런 와중에 푸틴과 시진핑 주석이 화상정상회담을 했고, 푸틴은 중국과 긴밀하게 연합훈련, 연합공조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에 대항해서, 나토에 대항해서 연합공조를 하겠다고 한 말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전략폭격기와 최신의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들이 이 오호츠크해를 지나 일본 동해 쪽으로 군사훈련을 강행했다는 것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일이 중국에 대항하자, 대만을 수호하기 위해서 중국에 대항하는 군사훈련을 시작하자 바로 러시아도 중국을 도와주는 군사협력 관계로 바로 이 전략폭격기가 어제, 그리고 전투기들이 일본해 쪽으로 오호츠크해를 거쳐서 일본 동해 쪽으로 장거리 비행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을 압박하고 만에 하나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일본이 군사적으로 개입을 한다면 러시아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그런 뜻을 비치지 않은 건지 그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중국해 해협 또 대만 해협에서는 미국과 일본 그리고 호주를 비롯한 이 태평양 연안 국가들이 군사훈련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규모로 군사훈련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또 미국은 이 대만 해협을 계속해서 군함들이, 미국의 군함들이 통과하고 항해의 자유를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때에 중국을 돕기 위해서 러시아가 전략폭격기와 전투기들을 발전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과 이제 푸틴 대통령은 이번 화상 정상회담을 통해서 강력한 대항을 하기로 협력하기로 했다고 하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뉴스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대만 내부 문제, 미 역사적 실수, 범하면 대가 치를 것, 이런 제목으로 뉴스가 나왔는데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십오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반미 공조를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미 공조라는 건 서로 군사, 정치, 경제 분야에서 모두 협력하기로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가 손잡으면 미국의 악몽이 될 것이라는 말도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 환구시보에 의하면 글로벌 타임스의 사설을 통해서 미국은 우크라이나와 대만 등 국익을 존중해야 한다고 하면서 만에 하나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간섭하고 또 대만 문제에 간섭하게 된다면 중국과 러시아의 강력한 항고에 부딪히게 될 것이고 이것은 미국의 최악의 상황이 될 것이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이제는 미국과 나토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는 러시아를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미국과 중국이 우크라이나와 대만 문제를 놓고 이거는 주권 문제고 자기들의 영유권 문제이기 때문에 양보할 수 없다고 하면서 만에 하나 여기에 개입을 하게 된다면 중국과 러시아도 연합을 해서 여기에 대응하겠다. 이렇게 된다면 미국에게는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될 것이다. 자기들이 스스로 강대국이라고 합니다. 강대국들의 주권을 존중할 의무가 있다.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침공하려 한다는 허위 사실을 날조 유포하면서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는데 이것은 허위 날조라는 것입니다. 또 대만도 당장 지금 중국이 침공하는 것처럼 그렇게 허위 사실을 퍼뜨리면서 중국을 압박하고 포위 전략으로 가고 있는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 아니라 이 작년에 있었던 시월 일일 시진핑 연, 연설에서 대만은 하나의 중국의 원칙으로 반드시 통일하겠다고 그들이 스스로 말했고 심지어 이천이십칠 년 내에 대만을 통일했다고 날짜까지 박은 것은 바로 중국입니다. 러시아도 중국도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만 문제에는 자기들이 침공할 의사가 없는데 미국이 날조하고 있다고 하는 이 내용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지금 우크라이나의 십칠만 명의 대병력을 통해서 내년 초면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이다. 이 계획을, 작전 계획을 입수해서 공개한 것이 미 씨아이에이입니다. 미중앙정보국이죠. 근데 이런 사실이 없다고 지금 우크라이나는 강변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뭐 한다고 한 나라는 없죠. 침공한다고 침공한 침략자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한반도에서 일어났던 육이오 전쟁도 누가 그때 전쟁이 일어나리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불의의 침공을 당했기 때문에 삼 일 만에 서울을 내주지 않으면 안 됐던 이 쓰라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모든 역사적 사실을 돌이켜보면 침략을 한다고 침략했던 침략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시진핑 주석의 연설에도 그렇고 이 인민일보 기관지도 그렇고 모든 전문가들도 중국은 반드시 대만을 통일하겠다고 했습니다. 만에 하나 평화적 통일이 안 되면 무력으로라도 통일하겠다고 공공연히 말하는 것은 바로 중국입니다. 거기에 맞서 대만은 어떻게 해서라도 미국과 서방세계의 도움을 받아 주, 어, 이 대만 국권을, 자기들의 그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사생결단까지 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것이 바로 대만인 것입니다. 중국이 침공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왜 대만이, 대만 정부가 미국의 많은 군사원조를 요청하고 미국의 군사장비를 대대적으로 들일 뿐만 아니라 미사일 방어, 어, 엠디 미사일 방어 체계까지 수립하면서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대만은 전전긍긍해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얼마든지 중공과 맞서 일대일로 맞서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자신감 있다고 하지만 사실 중, 중국이 마음 먹고 대만을 침공한다면 그렇게 대만이 호언장담하는 것처럼 쉽게 중공군을 물리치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대만의 지금 현 상황을 보면서 우리 한반도 모든 군사력에서 비대칭 무력이라고 할 수 있는 월등한 우위를 가지고 있는 북한, 핵무기까지 가지고 있는 북한, 미국이나 한국에 대한 논평이나 논설이 일체 없습니다. 물론 과학자들, 연구사들, 언론 매체들에서 우리 정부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은 싣고 있지만 중량급 인물, 뭐 외무상을 하고 있는 이성곤이나 김영철이나 또 이 김여정이나 이런 중량급 인물들이 지금 잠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구월 이십사일 김여정 담화문이 있었고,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 김여정의 담화문을 지지하는 김영철의 담화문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약 두 달 동안 이젠 석 달이 되어죠. 아무런 논평이나 담화도 정부급에서 내놓지 않고 있는 것이 더 이상하다는 것입니다.